야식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, 자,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죠. 너무 배고플 때는 잠이 잘 안 와요. 그래서 야식을 가볍게 드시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고, 항상 젊게 매일을 특별하게 만드는 주앤TV, 주앤클리닉의 최경희 원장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사실 왜 이렇게 자기 전에 밤에 왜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먹을 때가 있는데, 제 아시는 지인분이 낮에 너무 맛있게 열무김치를 담그고, 이거 내일 먹어야 되겠다, 내일 아침에 이거 비벼 먹어야지 했는데 11시에 그 유혹을 참지 못하고 양푼에 열무김치에 밥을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고추장 조금 넣고 막 비벼서 드셨대요. 얼마나 맛있어요. 진짜 얼마나 맛있게요. 그런데 다 드시고 이제 11시부터 너무 죄책감이 쌓이는 거지. 내가 왜 먹었을까? 내가 왜 먹었을까? 여러분, 이런 죄책감 없이 우리 다이어트 하는 동안에도 먹을 수 있는 야식 리스트를 대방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요거트와 블루베리. 자, 요거트는 단백질이죠. 그리고 유청 단백질인데 이 단백질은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적은 양을 먹어도 배가 든든하고, 그리고 또 천천히 소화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혈당을 올리지 않아요. 거기에다가 블루베리, 이 블루베리는 정말 이 슈퍼푸드예요. 그래서 안토시아닌이 들어있는 이 베리류를 넣어서, 블루베리를 넣어서 같이 드시면 새콤달콤 맛있고 배도 든든하고 좋습니다. 자, 이 블루베리 대신 견과류를 넣어도 좋아요. 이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어서 좋은 지방을 공급해주는 슈퍼푸드죠. 자, 요거트와 블루베리, 요거트와 견과류 아주 좋고요. 자, 두 번째는 삶은 달걀이에요. 여러분, 이 달걀을 후라이하거나 또는 스크램블하거나 아닙니다. 삶아서 드세요. 삶아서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드시는데, 삶은 달걀 한 개가 70kcal 정도거든요. 열량은 아주 낮고 또 단백질이 꽉 차 있는 좋은 식재료라서 이 삶은 달걀 한두 개 드시는 거 배도 든든하고 또 맛있고 좋은 야식 리스트고요. 세 번째는 곤약을 이용한 요리입니다. 곤약으로 나온 국수도 있더라고요. 이 곤약 젤리, 곤약 국수 좋습니다. 곤약은 칼로리가 거의 0이고요. 대부분 다 그냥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는데 글루코만난이라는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 드셔도 포만감도 좋고 칼로리도 낮고 뭔가 나의 다이어트 하는 나를 달래줄 수 있는 이 야식으로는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네 번째는 다이어트의 정석이죠. 닭가슴살입니다. 닭가슴살을 사서 여러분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 스테이크처럼 구우세요.
구우시고 거기에 참기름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견과류를 갈아서 넣는다던가 이렇게 살짝 가미해서 스테이크처럼 드시면 이 고단백질이기 때문에 배도 금방 부르고 또 소화도 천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당도 올리지 않고, 그래서 닭가슴살도 추천해 드리고요. 자, 다섯 번째는 방울토마토 제가 권해드려요. 이 방울토마토가 요즘은 빨간색뿐만 아니라 노란색, 포도색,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나오잖아요. 이게 파이토케미칼이 서로 달라서 그런데 또 파이토케미칼이 색깔별로 다양해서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를 골고루 또 이렇게 제공해주는 아주 좋은 채소거든요. 뭔가 내가 그냥 방울토마토만 먹긴 좀 그렇다, 나를 위해 뭔가 요리를 좀 하는 듯 먹고 싶다 하면은 이 방울토마토를 올리브오일에 볶을 때 마늘을 슬라이스해서 같이 좀 볶아서 드시면 정말 그 풍미가 그 어떤 일류 요리를 먹는 만큼 좋거든요. 자, 여러분, 이 야식 리스트 제가 5개 정도 알려드렸는데 그래도 드시고 난 이후에는 한 2시간 정도 지나서 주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야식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, 자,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죠. 너무 배고플 때는 잠이 잘 안 와요. 그래서 야식을 가볍게 드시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고, 제가 말씀드린 이 야식 리스트를 보면은 대부분이 단백질과 채소, 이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탄수화물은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이 야식은 혈당을 올리지 않아요. 그래서 혈당을 올리지 않고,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에도 근육 손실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좋은 야식이 될 수 있고요. 그런데 야식 리스트를 공개했다고 해서 여러분 이 야식 리스트, 이 야식을 이만큼 드시면 안 되겠죠. 뭔가 조리를 하는 과정에서 기름을 많이 쓰거나 또는 소금을 너무 많이 쓰거나 하시면 이게 또 몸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 줄이고 나쁜 기름을 먹지 않고, 기름을 사용할 때는 아보카도 기름이나 올리브 기름 조금, 그리고 소금도 살짝만 넣어서 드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 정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 찾아뵐게요. 안녕!